증시 하락 마감했습니다. 임박한 FOMC에 대한 경계 심리 유지되는 가운데 12월 인하 이후에 매파적 스탠스를 좀 경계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 있고, 그다음에 이에 따라서 S&P 500 기업 중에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하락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. 다만 좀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엔비디아를 비롯한 일부 기술주는 강세를 보였는데, 이제 대중 수출 가능성에 대한 보도와 또 AI 규정의 통일성에 대한 호재 등을 반영하면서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장 마감 후에 이제 엔비디아의 대중 수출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SNS 통해서 승인을 하면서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인텔과 AMD 같은 종목들은 애프터 마켓에서 좀 상승하는 흐름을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가에 대한 대규모 지원과 또 AI 규정을 통일하겠다라는 부분들을 언급을 하면서 좀 주식시장에 대한 이런 풋을 좀 언급하는 모습이 보였고, 금일 발표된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 같은 경우에는 좀 12월 인하 이후에 좀 매파적 스탠스에 대한 경계 심리를 부각하는 모습 보였는데, 기대 인플레에 대한 고착화를 비롯해서 좀 고용 지표에 대한 조금 센티 개선 등이 주목을 받는 모습 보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
채권,
어제 한국은행은 5년물, 10년물, 20물에 대한 단순 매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. 장 마감 이후에 발표가 됐기 때문에 아직 시장 반응은 확인되지 않은 상태인데요. 오늘 9일에 입찰이 실시될 예정입니다. 지난 11월 금통위에서 이창용 총재는 이 금리가 생각보다 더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 단순 매입뿐만 아니라 공개시장 조작 등을 통한 여러 도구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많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, 하지만 이제 금리가 얼마나 올라갈지 그리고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고 판단하겠다고 언급을 하면서 시장에서는 이런 금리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단순 매입에 대해선 한국은행이 좀 소극적일 것이다라고 평가를 했었습니다. 이번 매입을 이제 지난 팬데믹 때처럼 이렇게 많은 계속되는 매입으로 판단하기엔 좀 무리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후에 한국은행이 이렇게 매입할 계획이 있는지 의사가 더 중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
발표 마치겠습니다.